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무대를 장악한 트로트 스타들의 뜨거운 열정과 감동을 고스란히 담아낸 특별한 시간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한 곡 한 곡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인생의 단면을 그리고 사랑의 깊이를 말하며 이별의 아픔과 다시 맞이할 희망까지 노래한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닌 인생의 축소판이었습니다. 특히 김희재의 오프닝 무대 나는 남자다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세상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고백이자 다짐처럼 들렸습니다. 매일을 살아내는 치열한 감정, 그리고 그 가운데 나 자신을 놓지 않겠다는 다짐. 무대 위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동시에 따뜻했습니다. 이어진 무대에서는 관객들과의 유쾌한 호흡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라는 외침에 이어지는 환호성과 박수는 그가 얼마나 사랑받는 가수인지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김희재의 날 따라와에서는 흥겨운 리듬과 함께 관객들이 하나 되어 춤추고 노래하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관객과 가수가 함께 만드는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또한 신유의 일소일소 일로일로는 감성의 정점을 찍는 곡이었습니다. 삶에 지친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가사, 웃으며 살아가자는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담백했지만 가사 하나하나에 감정을 녹여내는 섬세함이 있었습니다. 특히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라는 구절에서는 관객들이 눈물을 훔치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음악이 주는 위로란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그 외에도 박서진의 무대는 강렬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사랑의 나무꾼이라는 곡에서 그는 무대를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끌고 갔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는다 는 대사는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라 인생에 대한 도전의 외침처럼 들렸습니다. 박서진은 무대를 통해 그가 단지 잘생긴 청년이 아닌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트로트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또한 당신뿐이다 라는 노래는 그야말로 감정의 정수였습니다. 여기에 있어도 저기에 있어도 돈이 있어도 없어도 사랑은 오직 당신뿐이라는 절절한 메시지. 이 곡이 울려 퍼질 때 관객석에서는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서로의 손을 꼭 잡는 부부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 곡은 사랑의 본질을 가장 순수하게 표현한 명곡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다한의 파트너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의 곁을 지켜주는 존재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처럼 다가왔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곁에 있어주는 사람 이라는 노랫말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의 기억을 건드렸고 그 순간 무대는 노래가 아닌 추억의 앨범으로 변해갔습니다. 관객석에 앉아있던 어르신 한 분이 이 노래 들으니 남편 생각이 나네요 살아생전 그 사람도 내 파트너였거든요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그날 공연이 가장 뭉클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는 세월이 담겨 있었고 사랑이 담겨 있었으며 그리고 그리움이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파트너라는 존재는 때로는 당연하게 여기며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다한의 목소리로 되새겨진 그 존재의 의미는 관객들에게 다시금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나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였을까? 그 질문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마음에 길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어진 마지막 무대 사랑의 꽃은 그날의 공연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라는 가사는 그 자체로 사랑의 고백이었고 그 멜로디와 함께 흐르는 감정은 관객 모두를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어두워지고 마지막 한 줄기 빛이 가수의 얼굴을 비출 때 그 순간은 마치 한 폭의 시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이 곡을 통해 전해진 감동은 단지 노래 때문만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심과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가수들은 관객을 향해 깊이 허리를 숙였고 관객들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일제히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닦았고 어떤 이는 조용히 손을 모았으며 또 다른 이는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모든 장면이 감정의 파도처럼 서로에게 퍼져나갔습니다. 이처럼 음악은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며 진심이 담긴 무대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영원히 기억될 수 있다는 사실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의 공연을 돌아보면 단지 가창력이나 퍼포먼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무의미해질 정도로 모든 무대가 하나의 삶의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 속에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겹쳐져 있었습니다. 트로트는 그렇게 단순히 들리는 노래가 아니라 느껴지는 음악으로 존재하고 있었고 이날 무대를 통해 그 감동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김희재, 박서진, 신유, 정다한 이 이름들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익숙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름이 우리 마음속에 각인되는 이유는 단순히 유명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보여준 무대는 우리의 인생과 맞닿아 있었고 그들이 부른 노래는 우리 모두가 살아온 삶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꺼내주었기 때문입니다. 무명의 트로트 가수들 또한 그날의 무대 위에서 빛났습니다. 비록 이름은 익숙하지 않지만 그들이 전한 노래는 결코 작지 않았고 오히려 그 진심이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는 삶의 무게를 덜어주는 음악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몰랐던 그 의미를 어느새 나이를 먹고 난 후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 노래는 어머니의 손맛 같고 아버지의 땀냄새 같고 어린 시절 골목길에서 들리던 라디오 소리 같기도 합니다. 그날 무대에서 울려 퍼진 노래 하나하나는 관객들의 과거와 이어졌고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트로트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과 함께 흐르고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감정의 언어로 존재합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그들의 노래로 누군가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희망을 전하며 사랑을 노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글을 끝까지 읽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이 무대가 존재할 수 있고 이 음악이 살아 숨쉴 수 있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따뜻한 음악이 함께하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하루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더 아름다운 노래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